우리 기독교 신앙은 헌신적 삶을 살았던 많은 신앙의 선배들을 통해 우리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이단들에 맞서 정통교리를 세워간 동방과 서방의 여러 교부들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가진 신학과 신앙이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암부로시우스 같은 이는 로마 제국과의 관계에서 교회의 위상을 확고하게 했습니다. 특히 요한 크리소스톰은 삶이 실린 수백 편의 설교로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끼쳤고, 어거스틴은 성경의 은혜 교리를 확고히 드러냈습니다.
로마 안에서 기독교를 박해하는 모습은 이제 과거의 먼 이야기가 됐고, 높아진 교회의 위상은 교회 지도자들에게 권력과 교만을 안겨주는 시대가 됐습니다. 왕을 능가할 정도로 호사스러운 옷을 입고 연회를 즐기는 성직자들이 많았지만 고행의 생활을 하며 신자들에게 청빈의 삶을 가르치는 감독들도 있었습니다. 삼백칠십삼 년 밀라노 교회 감독이 죽자 도시의 총리였던 암브로시우스는 이단과 교회와의 싸움을 수습했는데, 이것이 높이 평가돼 세례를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시민들의 지지로 밀라노 교회의 감독이 됩니다. 당시 밀라노엔 황제의 관저가 있어 암브로시우스 감독은 황제에게 큰 영향을 끼쳤고, 황제들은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마다 암브로시우스와 의논하고 결정했습니다. 결국 암브로시우스 감독의 영향을 많이 받은 테오도시우스 황제는 삼백팔십 년 모든 우상 제사를 금지하고 국교를 기독교로 하는 칙령을 내렸습니다. 한편 동방교회에서는 아폴리나리우스 감독이 예수님의 성육신에 대해 오해를 일으켜 많은 신학자들의 반발을 샀고, 이 논쟁을 해결하기 위해 황제는 종교회의를 열었는데, 그 과정에서 니케아 신조가 재정비되고 아폴리나리우스는 정죄를 당했습니다. 이것을 계기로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을 좀 더 명확하게 확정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완전한 구원자라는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세웠습니다.
어느 날 시민들이 무의미한 폭동을 일으키는 과정에서 총독이 살해당했는데 이에 분노한 황제가 시민 칠천여 명을 경기장 안에서 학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있는 곳에서 잔혹한 살상극이 벌어진 것에 대해 암브로시우스 감독은 황제에게 회개를 촉구하며 성찬을 금지했습니다. 그렇게 되자 황제는 많은 이들이 보는 앞에서 교황 앞에 나가 고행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콘스탄티노플에는 설교로 유명한 요한 크리소스톰이라는 감독이 있었습니다. 그는 교회 안에 있는 사제들의 악덕과 사치와 향락을 질타하고 당시 빈번하게 있었던 미혼 성직자와 여성도가 동거하는 것을 금지시켰습니다. 또 황후의 불륜을 꾸짖는 설교도 감행해 그를 미워하는 사제 세력들과 황후에 의해 유배를 당하고 그곳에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이렇게 정치권과 교회가 섞여 있는 치열한 현장 속에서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 끝까지 교회를 지켜주셨습니다.